어, 마이너스.
자, 이백오십구 번. 자, 이런 함수가 그래프가 그려져 있거든. 그래놓고 에프엑스에 마이너스 k하고 절대값 씌워서 이 주어진 구간 마이너스 이하고 이 사이에서 불연속인 점이 딱 하나만 나오도록 이 k 값을 잘 찾아보래요. 아, 이거 설명을 또 한참 해야 되네. 저, 저 그래프 말고 그냥 너희 삼 차 함수 그래프 이 차로.
아,
자, 이런 그래프가 있어. 자, 이게 에프엑스야. 그럼 그냥 원점부터 한번 출발해볼게. 자, 여기서 내가 에프엑스 빼기 일 하면 어떻게 돼? 이걸 한 칸 밑으로 내리는 거지, 그치?
네.
그럼 빼기 일 이렇게 된다? 이게 에프엑스 빼기 일이야. 그 다음에 여기다가 절대값 씌우면 어떻게 돼?
접어 올려야죠. 마이너스 영이니까.
이 밑에 있는 게 접혀서 올라가서 이렇게 되는 거지.
네.
그럼 빼기 이로 바뀌면 어떻게 돼? 두 칸 내리고 또 접어서 올리는 거지, 이렇게.
더 두 칸 내려가죠. 또 올리겠죠. 네.
그럼 이제 이렇게 되겠지.
네. 아, 귀엽다.
그러니까 이, 이런 상황을 이제 상상을 해야 돼. 그러니까 뭐냐면 이 자주 나올 텐데, 자, 에프엑스 빼기 k의 절대값 한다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한 칸을 내리고 접어 올린다 해도 되는데 저걸 한 칸 내리지 않고 그냥 원래 그래프에서 여기다가 y는 일 있잖아. y는 일. 이거 기준으로 접어 올린다고 해도 그래프 개형은 맞지 않아?
그쵸?
뭐 물론 이걸 다시 한 칸 내리긴 해야 되는데 이게 새로운 x축이라고 생각해버리면 y는 일에서 접어 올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해돼? 이게 자주 나온 표현이니까 잘 기억해두세요. 모의고사나 이런 데서. 아, 여기서도 이게 나왔잖아. 그러니까 여기다가 y는 k를 그린다면 그거, 그 선 기준으로 접어 올리는 그래프를 상, 상상하시면 되거든요. 그걸 그려가지고 불연속되는 게 딱 하나만 되도록 만들래. 그래서 지금 현재 그래프는 어디서 불연속이야? 여기 마이너스 일에서도 불연속, 영에서도 불연속, 일에서도 불연속이지.
네.
그럼 이 셋 중에 두 개를 연속으로 만들어야 되죠?
네.
그럼 어디서 접어 올리면 이게 연속으로 딱 맞춰지니? 그냥 딱 여기 정 가운데서 접어 올리면 될 것 같은데?
여기 가운데.
그럼 여기서 접어 올리면 얘가 일로 와서 여기 딱 만나지 않아?
네. 네.
그 다음 얘가 일로 와서 딱 색칠이 돼버리지 않니?
음.
그 다음 얘가 이제 접혀 올라가면 뭐 이렇게 오겠네. 여전히 여기는 불연속이긴 하지만 이 점과 이 점은 같은 위치로 만들어줄 수가 있죠.
음.
그러니까 얘하고 얘 정 가운데 y는 일에서 접어 올리면 두 점을 연속으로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음.
자, 에프엑스, 지엑스 두 종류 함수 나와 있는데 다 식으로 적혀 있어요. 구간은 다 두 개씩 나눠져 있고요. 그래서 이 둘을 더했을 때 영에서 연속이 되도록 하고 싶다. 뭐 이거는 그냥 하면 될 것 같은데. 자, 보면은 영의 좌극한, 좌극한은 둘 다 위쪽 함수식이고 영의 우극한이나 함수값은 다 아래쪽 함수식이거든.
네.
그러니까 지금 F하고 G를 더해서 X는 영에서 연속이라고 하면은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이 다 같다 하시면 되는데, 뭐 좌극한하고 우극한은 다 따로 하는데 함수값은 따로 할 필요가 없어요. 우극한하고 함수값은 똑같이 계산이 될 거기 때문에. 그죠? 그러면은 어떻게 해? 좌극한은요?
평가 사예요. 아, 영 대보니까.
자, 여기다가 영, 영 넣고 더하면 되는 거 아니야?
네.
그러면 일 더하기 삼에서 사 아니니?
네.
자, 우극한 혹은 함수값은? 여기다 영, 영 넣고 더하면 되는 거 아니야?
네. 어, 끝났네.
그러면 K잖아. 그럼 이 둘이 같으면 K는 사.
그러게요.
뭐야 이게?
몰라요.
너무 쉬운데?
죄송합니다.
이게 왜 터프지? 자, 칠십이 번 넘어간다. 자, 이번에는 함수가 총 세 개, 아니, 두 개구나. 아, 두 개인데, 아, 조심해야 될 게 있구나. 절대값이야. 그럼 이거 세 개로 나눈 게 맞아.
싫다.
또 여기 절대값이 또 있네. 아주 더럽구만.
네.
자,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 되도록 A, B를 찾으세요. 그러면 지금 절대값 때문에 어디서 끊기냐면 뿔마 삼에서 끊겨요. 그리고 보니까 여기 뿔마 삼에서 얘 또 영이네 어차피. 그지? 그러니까 뿔마 삼에서 극한값 계산을 해보셔야 되겠네요.
네.
그러면은 뭐부터 할까? x가 삼보다 마이너스 삼부터 시작을 해보자. 마이너스 삼의 좌극한하고 연속이라고 근데?
연속이래.
이거 어떻게 풀어야 돼요?
아, 뭐 합시다. 자, 마이너스 삼 <clears throat> 우극한, 자, 따로 적어볼 텐데, 자, 마이너스 삼의 좌극한은 마이너스 삼보다 더 작은 곳이거든. 그러니까 이걸 이제 범위로 쓰면은 이런 범위야. 요 범위는 여기야, 여기야?
위에 거.
이거지. 그죠? 이 위에 식 적으면 돼. 이 밑에 거는 limit x가 마이너스 삼의 좌극한 ax 플러스 b 이렇게 쓰면 된다. 그럼 반대로 여기 이제 <clears throat> 마이너스 삼보다 크다는, <clears throat> 크다니까 이쪽이겠지. 그러면 이 아래에 있는 식을 여기 적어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좌변은 그냥 다항함수지.
네.
그냥 넣으면 되지, 이거는. 그냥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b라고 쓰면 끝이야. 자, 우변은 이제 문제가 분모도 영, 분자도 영이에요. 약분을 해야 되는데 또 문제는 여기 절대값 때문에 또 얘 부호부터 확인해야 되네.
둘 다.
자, 그럼 마이너스 삼보다 크지만 어쨌든 x는 음수인 거지. 그러니까 음수니까 여기 마이너스겠지.
네.
그럼 이제 마이너스 붙어서 빠져나오면 이제 뭐 삼 빼기 x, 삼 더하기 x 이렇게 될 거고, 마이너스 붙어서 나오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 이렇게 돼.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x에다 마이너스 삼을 넣기 전에 약분이 되죠, 이제. 이거 이렇게 약분이 돼버리면 삼 빼기 x분의 마이너스 일 된다?
아, 저거 마이너스 삼 대입하는 거지?
자, x에 우리 마이너스 삼 넣는 거야. 좌극한, 우극한이죠. 자, 우극한이긴 한데 어쨌든 마이너스 삼 넣으면 몇이야?
마이너스 육.
음, 육분의 마이너스 일 되는 건가?
네.
그죠? 그래서 이 값이 마이너스 육분의 일이다 라는 결과 하나 얻어냈다.
네.
그럼 삼일 때 한 번 더 하면 에이비 관계식 하나 더 나오겠지?
네.
그래서 아마 다 나올 거예요. 자, 이번에는 limit 삼의 좌극한 하고 그냥 바로 쓰자. 자, 엑스 삼의 우극한 이거 할 건데, 자, 삼보다 작은 쪽은 어떤 함수야?
삼보다 작은 쪽 저거죠.
이거지. 그래서 이거 써야 돼. 자, 삼보다 큰 쪽은 이제 얘입니다. 얘.
삼이요.
그래서 ax 플러스 b 쓰면 돼. 자, 그럼 얘도 이제 여기 절대값의 부호를 고려해서 식 정리를 해볼 건데, 자, 이번엔 어떤 수야? 양수잖아. 결국 삼보다 작긴 한데 그냥 나올 거고, 그러면 x 마이너스 삼 될 거고, 또 이거 약분 이렇게 해버릴 거고, 근데 부호가 반대여서 마이너스는 하나 남겠죠.
양수죠. 네. S 마이너스. 마이너스. 네.
그럼 결국 여기다 삼 넣으면 또 몇이야?
마이너스 일.
똑같네. 그지? 그 다음에 여기다 삼 넣으면 삼 에이 플러스 b. 그래서 이제 이거랑 아까 구했던 얘는 얘입니다. 그럼 a는 영이고 b는 마이너스 육분의 일인 것 같은데?
네.
그지?
그럼,
A가 바뀌었는데도 값은 안 바뀌잖아, 그치?
네. 네. 선생님, 화장실 다녀와도 되나요?
음? 네.
네, 저 다녀왔어요.
네. 자, 이게 모의고사였나 수능 문제였나 그랬던 것 같은데.
어우,
자, 에프엑스가 영에서 연속이라고 했어. 근데 지엑스는 연속이라는 말이 없어, 그지?
네.
그래놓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한 걸 물어봤, 아, 이거, 이게 또 나왔구나. 자, x가 영에 가는데 영의 좌극한의 gx 값, 영의 우극한의 gx 값을 빼면은 육이 나온다. 그럼 에프 영이 몇인지 찾아봐라. 자, 그러면 이제 이 식은 뭐만 써야 돼? 영보다 작은 쪽이니까 영을 넣을 때 좌극한만 쓸 수 있는 거야.
음, 자극한. 네. 자극한 전용.
자, 여기는 영보다 크기 때문에 여기 영을 넣을 때 우극한만 쓸 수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좌극한 x가 영보다 작다 f 플러스 g, 이걸 계산하면 몇 나오는 거야? 여기 영 넣으면 그냥 사겠지, 그지?
계산하면, 네.
그 다음에 x 영의 우극한 f 마이너스 g, 자, 이거는 밑에 식에 넣을 수 있다는 거야. 여기 영, 영 넣으면 팔로 나오겠네, 그지?
팔.
그럼 두 식을 잘 더하기 빼기 하면 뭐가 이제 나올 텐데, 지금 주어진 이 조건식이 g에서 g를 뺐는데 어디서 어디 뺐어? 좌극한 값에서 우극한 값 뺐지?
오, 가서 뺐죠. 네.
그럼 위에서 아래를 어떻게 빼야 돼, 더해야 돼?
빼야, 더해야죠.
더해야 되지.
음,
더해야 얘 빼기 얘 나오지, 그지? 이 두 식을 더합니다.
아, 네.
오케이? 두 식을 더해요. 그러면 limit x 영의 좌극한에 에프지 좀 분리해서 써볼게. 오케이? 근데 요것 좀 먼저 쓸게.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에 있는 거 g는 g끼리 따로 쓸게요. 뭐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맞아? 그러니까 이렇게 더했고 이렇게 더하기로 이제 분리 좀 해서 썼어, 극한을.
네. 아,
근데 이거 쓸 때 조심해야 될 게 여기 좌극한, 우극한 분리 잘해서 써라. 여기 둘은 좌극한, 여기 둘은 우극한, 이렇게 두 개 분리해서 쓴 거야. 그럼 이제 우변도 더하면은 십이가 되겠네. 그럼 여기서 뭘 알려줬냐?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육인 걸 알려줬잖아, 그지? 그럼 이제 얘는 육으로 처리해버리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두 개 <coughs> 극한값 좌극한 우극한 다른데 문제에서 f는 뭐라고 했어?
연속.
<clears throat> 연속이라고 했다. 그럼 여기 좌극한 값하고 우극한은 뭐랑 다 같아?
함수값
함수값하고 다 똑같은 거지. 그러니까 그럼 이거 그냥 에프 영으로 써도 되고 이것도 그냥 에프 영으로 써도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여기다가 육을 더한 게 십이다 이런 식으로 바뀝니다. 그럼 이제 에프 영은 몇이겠니?
에프 영은 삼이겠죠.
응, 이렇게 나옵니다.
쌤, 이거 에프 영 말고 다른 함수값 구할 수 있을까요?
음. 에프 영 말고 다른 함수?
구할 수 있을까요?
<clears throat> 일이나 이 이런 거?
네.
못 구해.
못 구하죠. 아깝다.
경계여서 가능했던 거. 아, 뭐 각자 더한 거나 뺀 거에 뭐 함수값은 구할 수 있겠지. 여기다 숫자 넣으면 되니까. 근데 F가 뭐고 G가 뭔지는 뭐 몰라요. 못 구합니다.
아, 이거.
자, 연속이다 이 말 일단 보시고, 자, 연속인 에프엑스에 대해서 에프엑스가 이런 식으로 적혀 있다. 에프 마이너스 일하고 에프 일 값이 주어져 있을 때 에이, 비를 구하시오. 자, 여기 F 앞에 어떤 식이 곱해져 있는데 이거 나눗셈으로 적을 수 있죠?
네.
근데 이제 얘를 나누기로 적는 순간 무슨 조건이 붙는 걸까요?
이걸 적는 순간 x 플러스 일은 영이 아니고 x는 일도 영이 아니다.
음. 자, 얘를 이렇게 나누는 순간 분모는 영이 아니야 라는 조건을 쓴 것과 같은 뜻이에요. 알겠지? 그러니까 x 제곱이 일이 아니라는 얘기는 다시 풀어서 쓰면 이게 뭔 뜻이야? <clears throat> x가 일도 아니고 마이너스 일도 아닐 때 이거라는 거거든? 그럼 일일 때랑 마이너스 일일 때는 그건 나도 몰라. x 일일 때 x 마이너스 일일 때는 따로 정의를 해야 돼, 함수값을. 근데 문제에서 정해줬어. 일일 때 몇이래?
이요.
일일 때 이고 마이너스 일일 때 일이래.
일.
이렇게 정해줬어. 이거 아, 정해주지 않으면 모릅니다, 이거.
그럼 그 다음은 이제 어떤 식을 써야 되겠어?
절대값으로 다 줘.
이걸로 쓰는 거야. 연속. 에프엑스 연속이라고 했잖아. 그럼 여기서 <clears throat> 계산할 수 있는 건 극한값밖에 못해. 일하고 마이너스 일에서의 극한값. 여기 둘은 함수값 줬으니까 일에서 연속, 마이너스 일에서 연속이다 라고 하면 식 두 개 쓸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limit <clears throat> x제곱 빼기 일분의 ax 세제곱 플러스 bx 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라는 식에 x가 일로 갈 때 극한값은 일에서 함수값 이랑 같아야 되는 거고,
네.
자, x가 마이너스 일로 갈 때 x제곱 빼기 일분의 ax 세제곱 플러스 bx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b, 얘 극한값은 함수값 일과 같아야 돼. 그래서 이거 두 개 연립해서 풀면 ab 나옵니다. <coughs> 그럼 이제 저 두 식을 어떻게 정리해야 되냐? 근데 이제 보니까 이거 인수분해 좀 되네. 이거 인수분해 좀 했었을 걸 그랬네. 인수분해 좀 해볼까 이거? 지금 x제곱으로 묶으면 안 되는구나. 인수분해.
그냥 절대값 하시면 돼요.
그냥 일 넣으면 영이 되나?
일 넣, 일 넣어도 영 되고 마이너스 일 넣어도 영 돼요.
마이너스 일 넣어도 영이 되네?
네.
그럼 이미 뿔마일로 인수분해가 되는 형태네 얘.
네.
음, 그러네.
이미 끝난 아이.
그러네, 그러네. 지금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두 개 묶을 수가 있는 상황인가 보다.
네.
그럼 A, <coughs> A가
근데 에이엑스인데요.
응?
마이너스 A가 아니라 마이너스.
아, 여기 X야?
네, 그게 X예요.
아,
아, 좀 이상하다 하나.
그러면 인수분해 되네. 그냥 앞에 두 개, 뒤에 두 개 묶으면 돼.
네.
앞에 두 개를 x제곱으로 묶으면 ax 플러스 b인가?
네.
그럼 뒤에가 이제 마이너스 그럼 ax 플러스 b 이렇게 되네?
네.
그럼 이게 이제 이렇게 되는 거네. ax 플러스 b에다가 x제곱 빼기 일 이렇게 되네?
X제곱 마이너스 일. 네.
그러니까 여기 분자식을 얘로 바꿔서 적으면 훨씬 계산이 편하겠다, 그치? 그럼 결국 이거 x제곱 빼기 일이 약분이 다 돼버린다는 거 아니야?
네.
그러면 이 위의 식은 어떻게 되는 거야? limit 그냥 ax 플러스 b만 남는 거 아니야?
네.
<clears throat> 밑에 있는 식도 똑같이 ax 플러스 b만 남을 거 아니야? 여기 x제곱 더하기 일이 다 약분돼서 없어지니까, 그치? 그냥 집어넣는 값만 달라지지 분자의 식은 똑같네요. 그럼 여기다 일 넣었을 때 이, a 플러스 b가 이, 여기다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 일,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일. 그래서 이거 두 개 연립하면 ab 나오고 끝이 납니다.
뭐 똑같을 것 같은데 팔십칠 번도.
네, 똑같은 문제예요.
자, 여기도 이제 연속이다라는 조건으로 에이비를 찾는 거고, 자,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에다가 에프엑스를 곱한 게 <clears throat> x세제곱 ax 플러스 b가 됐네. 자, 그럼 얘도 얘로 이렇게 식을 나누는 순간 무슨 조건이 생기는 거야?
X는 이가 아니고 일이 아니다.
음, 분모는 영이 아니다 라는 조건이 생기는 겁니다. 여기 x 일도 아니고 이도 아니다 라는 조건이 생기는 거고. 그럼 일일 때랑 이일 때는요, 나도 모르는데 아마 얘도 주지 않았을까?
안 좋습니다.
안 줬네요.
그걸 구하는 게 문제이죠.
얘 조금 더 어렵네. 자, 그럼 이 값하고 이 값은 이제 모르는데 이 둘을 찾아서 구하래. 그럼 일단 지금 얘 극한값을 계산을 해보려고 하는데, 그러니까 얘도 이제 똑같이 여기 모르니까 뭐 알파 베타라고 해볼게 그냥. <clears throat> 그러니까 여기서도 저식 똑같이 쓸 수 있어. limit x가 일로 갈 때 x제곱 빼기 삼 엑스 플러스 이분의 x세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는 알파가 나온다는 거고, 자, limit x가 이로 갈 때 x제곱 빼기 삼 엑스 플러스 이 x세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는 베타가 된다 이거야. 그래서 이거 두 개 연립해서 풀면은 답 나온다 이거죠.
네.
자, 아까는 여기 결과 줘가지고 했는데 이거 결과 없는데 어떻게 풉니까? 결과 없어도 풀 수 있어. 아까 같은 경우는 자, 분모가 영이니까 분자도 영이어야 돼 라는 조건 원래 처음부터 써야 되거든. 근데 분자가 영이야는 이미 주어져 있었어. 그, 그 조건을 쓸 수가 없는 식이었던 거야. 그래서 이제 이 결과를 줘야지만 문제가 풀리는 상황이었는데, 얘는 분모가 영일 때 분자 영이어야 돼 라는 조건을 쓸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분자가 벌써 x 빼기 일하고 x 빼기 이를 인수로 갖고 있지는 않아. 그러니까 그걸 가져야 돼 라는 조건으로 에이비가 나옵니다. 이해돼? 그러니까 여기서 분모가 영이고 분자도 영이야. 그러면 이제 일 플러스 a 플러스 b는 영이야 라는 식 나올 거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분모가 영이니까 분자도 영이야. 그러니까 이 넣었을 때 팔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b는 영이야 라는 식이 나온다는 거지. 이해돼? 그럼 이거 둘 연립하면 에이비가 일단 나오고 시작해.
네.
그럼 에이비가 나타나면 이제 인수분해해서 <clears throat> 약분해서 일 대입하는 계산, 이 대입하는 계산 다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끝.
근데 이제 이걸 이렇게 계산하면 조금 일 차원적으로 하는 거고, 이걸 조금 더 세련되고 빠르게 하려면 어떻게 해도 되는 거야? 그냥 이 식 안에 뭐가 인수로 있어야 돼? 엑스 마이너스 일도 있어야 되고 엑스 마이너스 이도 있어야 되는 거지?
X.
그러니까 아예 그냥 얘를 얘랑 똑같은 식을 그냥 적어버려도 되는 거지?
아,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를 그냥 적어버려도 되는 거지? 근데 여기 어떤 일 차식이 있어야 돼 라는 식 적으면 되거든?
ax 플러스 b.
근데 ax 플러스 b 쓰지 말고 최고차항 계수 일이니까 여기 x 쓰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일 차항 계수 <clears throat> 상수항도 모르지만 뭐 하나 알고 있어 지금.
아, x 플러스, x 플러스 k.
뭘 알아?
제곱.
음, 이 차항 계수 영이라는 거 아는 거야.
다 더해서 영.
그걸로 찾는 거야. 그럼 이 차항 계수가 영 되려면 이 차항은 이렇게 곱한 거랑 이렇게 곱한 것만 이 차항 아니야? 그럼 여기 지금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이잖아. 그럼 여기 몇 x 제곱?
마이너스 삼 아, 플러스 삼 플러스 오.
삼 플러스 삼 엑스 제곱이니까 플러스 삼 있으면 돼. 그럼 이렇게 하면은 그냥 바로 이 식이 뭔지 바로 다 찾아진 거고, 그럼 이거 그냥 다 지워버리고 여기다 일 넣은 게 알파, 이거 다 지워버리고 여기다 이 넣은 게 베타예요.
오.
그럼 알파는 몇이야? 알파는 사, 베타는 오.
알파는 사, 베타는 오. 그래서 끝.
이렇게 빨리 풀 수 있어요. 아까 첫 번째 방법으로 하면 어려울 거예요, 아마. <clears throat>
저 화장실 좀 갔다 와도 될까요?
네. 자, 그래서 오늘 연속 끝까지 또 다 해보셔야 될 텐데, 대표 문제 한번 시도 좀 해볼까요?